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삼 일 여덟 번째 이야기. 뇌혈관질환 뇌졸중 진단비 and 상해 사망. 질병 치료 중 넘어져 다친 부위로 인해 패혈증, 폐렴 등 상해의 원인으로 사망했지만 사망진단서에 질병에 대한 내용만 적혀 있다. 상해 사망의 기여도가 무시되고 상해 사망 보험금을 지급 거절한다. 질병 사망 보험금을 받았더라도 상해 사망 재청구가 가능하다. 보험이 해지된 이후라도 사고 시점이 유효한 경우라면 청구가 가능하다. 사고조사, 의료자문, 동시감정 요청이 핵심이다. 보상사례. 팔십 대 여성, 뇌경색 후유증으로 보행이 불편해진 상태, 화장실에서 넘어져 고관절 골절, 인공관절 수술을 받았다. 그 후 팔 개월 뒤 요양원에서 패혈증으로 사망했지만 보험회사는 질병 사망만 인정해 소액 보험금만 지급했다. 하지만 손해사정 진행 후 이 사고는 넘어짐으로 인한 외상성 사망으로 인정받아 최종적으로 상해사망 보험금 일억 원을 수령하게 되었다. 보험금 제대로 받을 수 있다. 전문가와 함께 확인이 필요하다.